C'est ça l'amour, le grand amour, l'amour qui fait chanter la vie. Là dans tes bras, je sais déjà.
오늘도 아침을 이렇게 일찍 시작했네요. 딸내미 학교 보내줘야 된다고. 지금 시각은 7시 45분입니다. 학교를 보내주려면 최소 못해도 6시 반에는 일어나야 돼요. 6시 반에 일어나서 밥 먹이고 씻는 거 보고 나오면 7시 한 10분. 집에서 학교까지 가려면 이 차량이 되게 많아가지고 한 30분 정도 걸립니다. 그래서 한 7시에는 나와야 무조건 그 7시 30분에서 40분까지는 갈 수 있거든요. 와, 저기 LTO가 잡는 거. 차에 들어가려면 이런 게 스티커가 있어야 돼요. 이런 스티커. 네, 이런 스티커가 있어야만 학교 안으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위고. 위고차가 앞에 있는데요. 저 위고차는 되게 경제적인 그 소형차입니다. 여기 이 일로일로에. 뭐 물론 일로일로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소형차로 많이 이용을 하고 있는데 가격 한 60만 정도 하는 것 같아요. 60만이면 얼마냐? 한 100, 1500만 원 정도? 1500만 원 정도 경차인데, 아이, 저 위고 하나 사고 싶어요. 쬐깐해가지고 되게 귀엽고 왔다 갔다 하는데도 상당히 괜찮은 차 같아요. 위고. 중국 차인가? 어딘지 모르겠네. 아, 이거 일본 차인가 보다. 위고. 자, 오늘 이튿날입니다. 이튿날 두 번째 날이고요. 어제는 그 좀 subdivision 마을 안에 쪽에서 했었는데 이 도로가 작아가지고 좀 도로가 넓은 데로 왔습니다. 여기는 어디냐면 이 근처 비스타몰이에요. 여기 비스타몰, 이 비스타몰 근처 여기 도로가 되게 넓어가지고 여기서 운전하기가 좀 좋을 것 같아서 이쪽으로 왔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날 운전 시작해볼까? Let's start. 자, 그럼 시작해보자. 자, first, what you going to do? 그렇지, 클러치 하고, 그 다음에 drive, try to change drive and go. Let's try to go. 야우, 좋았어. 어?
이렇게 차근차근 천천히 천천히 가면 괜찮을 거야. You try to follow the line. There's always the road always has to have line. One line, two line, three line. So this road has a three line. Okay, you can see, right? 1, 2, 3. So if you're going this line, you always need to go this line. Okay? 자, 여기 보시면 여기는 3차선 도로예요. 이렇게. 그래서 지금 제가 얘기한 건 뭐냐면 이쪽 차선으로만 이렇게 가라고. 물론 여기는 지금 도로, 완전히 도로는 아니죠. 예, 비포장, 아니, 포장 도로이기 때문에 그냥 라인은 정확하게 그려지지는 않지만 그래도 이렇게 라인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라인으로만 지금 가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천천히 가봐. 조금 속도 올려도 될 것 같아. 아이고, seatbelt, 안전벨트를 안 맸구나. 자, 나 내가 안전벨트를 매고. 자, 라인, 라인, 라인을 맞춰야지. 어? 라인. Not really get in the line in here. Center, center. Between the right side and left side, you should go center. Center. 오케이. 좋았어. 자, 이렇게 해서 가고 있고. 저 속도를 좀 내봐. Speed up. Little bit more speed up. 자, 속도는 지금 20km 가고 있습니다. 무서워하지 말고 자신감을 갖고 해. Do not afraid. Just try to feel confident. And don't worry, if you go this line, you don't need to worry about the other cars will come. 예, 한쪽 라인으로만 가면 다른 차가 오더라도 걱정을 안 해도 되죠. 잘하고 있어. 그 다음에 저기 turning around, 저기 오른쪽 서클 있으니까 쭉 도로라고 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돌아. 잘하고 있어. 그 다음에 이쪽 라인. 라인 따라서 가. Try to follow the line. But if there is a, 저기 차 있잖아. If there's a car, of course you need to go that area. And you need to see. Okay, good. 잘하네. 잘하고 있어. 계속 이렇게 연습하면 돼. 이렇게 해서 이제 뭐 조금씩 조금씩 어제보다는 확실하게 더 잘하는 것 같아요. 하루하루 이렇게 느는 모습이 좋네요. 오, 좋아. 잘하고 있어.
오, 잘하는데 아주 좋아. 그렇지. 계속 이렇게 똑같이 계속 반복해가지고 왕복하는 연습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뭐 잘하고 있어서 더 이상 다른 건 뭐 가르쳐 줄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 웬만한 조작법은 다 이제 할 줄 아니까. 여기 참 좋다, 조지아. 이 근처에서 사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이쪽 지역은 그 쓰레기장만 없으면 이쪽 근처에 살기가 참 좋은데, 근처에 쓰레기장이 있어가지고 그게 문제예요. 쓰레기장이 너무 가까이 있어. 그것만 조금 좀 쓰레기장만 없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이쪽 이 비스타몰 근처가, 응? 비스타몰 근처가 많이, 응? 이제 발전할 겁니다. 이 비스타몰을 기준으로 이 주변 뭐 보면은 저기 뭐 콘도도 만든다고 하고 주변 시스템을 많이 만들려고 하는 것 같아요. 잘하네요. 이 주행 연습 하고 있고요. 쭉 저기 지금 village 안쪽으로 들어가서 속도 내는 법, 그 다음에 도는 법, 주행하는 법. 물론 주변에 이제 오토바이도 있고 차도 있고 그런데 잘 가고 있어요. 속도도 지금 빨리 내고 있고, 이제 50km, 60km 계속 하다 보면 처음엔 천천히 가지만 이제 적응하는 법도 이제 배우고 하다 보면은 속도도 이제 내고 그러는 거죠 뭐. 이렇게 잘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잘 느는데 적응하는 훈련을 이렇게 하다 보면 뭐 사실은 겁만 안 먹으면 되죠. 자신감, 겁, 그 다음에 이제 경험, 능수능란하게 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자신감. 아무튼 중요한 거는 아무래도 그 경험이 가장 중요하지 않을까 싶어요. 하다 보면 이제 몸도 익숙해지고 또 손도 익숙해지고 또 이 상황 파악을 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요. 잘 하고 있습니다. 오, 좋았어. 저는 가능하면 화를 안 내려고 엄청 노력을 하고 있어요. <laughs> 잘하고 있어가지고 두 번째 이틀째 지금 이렇게 하고 있고요. 자, 어제 오늘 아침까지 이제 운전 연습을 했으니까 우리 아들내미 운전 학원에 등록을 시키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아들 현우야, MJ Drive School이래.
네.
MJ Drive School. 아, 그 LTO 가서 보니까 16세 이상은 이제 그 student license를 받을 수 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외국인 같은 경우는 18세 이상, 예, 그다음에 이제 필리핀 dual citizen, 필리핀 citizen 있는 경우는 그 16세 이상이라고 하는데, 아들은 이제 그 dual citizen이니까 필리핀 패스포트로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번 년 3월 달에 이제 만 17세가 되는데 어쨌든 16세라고 하니까 가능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MJ Drive School을 가서 등록을 하고 student driver license까지 한번 따보도록 할 건데요. 얘기를 들어보니까 가격은 한 6,000페소에서 6,500페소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총 15시간을 이수를 해야 되는데 이틀이면 가능하다고 하고요. 토요일날 일요일날 진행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1월 15일날 학교를 가니까 그 전까지 처리를 해서 토요일날 일요일날 마무리를 하고 그 student license까지 따는 걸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